예, 반갑습니다. 인간입니다. 오늘은 하이록스가 무엇인지 아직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 또 이해할 수 있도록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My grandmother.
Hello, Grandma.
나도 이해할 수 있다고? 지리너. <laughs>
하이록스는 1km 달리기와 8가지 동작을 조합한 피트니스 레이스입니다. 8가지 동작은 순서대로
Ski erg. Sled push. Sled pull. Burpee broad jump. Rowing. Farmer's carry. Sandbag lunges. Wall balls.
안심하세요. 강도입니다. 영상 이어보시죠.
앞선 8가지 동작 사이에 1km 달리기를 반복적으로 섞어주는 방식입니다. 하이록스 참가 인원의 대다수가
CrossFit.
프사오.
유경험자들로 2024년 한 해에만 4,000명의 인원이 참가했는데요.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는 누구나 완주가 가능한 레이스로 생활체육인에게 흥미를 주는 것 같습니다. 다만 달리기를 얕보아 레이스 도중 어려움을 겪는 인원도 많으니 평소에 비슷한 방식의 훈련을 충분히 진행한 후 대회에 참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하이록스 신청 방법과 카테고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네이버에 접속해 하이록스를 검색해줍니다. 아래에 있는 공식 홈피로 이동 후 우측 상단에 있는 내 레이스 찾기, 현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하이록스 서울 티켓 구매, 화면 이동 후 여기에서 티켓을 구매하세요. 선수로 참여할지 관람으로 참여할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둘 다 사악하니 선수 티켓 선택. 원하는 요일을 고르고 카테고리를 정하시면 됩니다. 카테고리는 인원수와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으며 인원은 싱글, 더블, 릴레이, 난이도는 오픈, 프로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없어요.
싱글과 더블은 모두 프로가 있지만 릴레이에는 프로가 없다는 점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이록스에 대해 짧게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말고 챗GPT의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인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